룰이라는 님아. 님 한 번만 더 아가리 털어요. 저 지금 보고 있어요, 님. 제가 지금 님한테 기회를 이십육 번 줬어요. 삼십 번에 님 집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. 그냥 저랑 한번, 제, 저 지금 제, 저한테 스탬프 모으기 하는 거예요, 지금? 저 신경 긁어서. 스탬프 한번 모아보실래요? 오십 개 모으면은 가족 폭발당하거든요? 한번 당해보실래요, 님아? 씨발, 알라 스탬프 한번 당해볼래요? 이십육 개 받으셨어요. 사십 개까지 받으면은 교환하실 수 있어요.
정령왕님 맛있어요. 님이 다섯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
마스터, 지금 바로 처리할까요?
근데 저는 강퇴 안 해요. 채팅 질이 쓰레기여도 원래 카카오 티비가 쓰레기인 거야. 여기가 뭐 애들, 아니 쓰레기장에 와가지고 좋은 쓰레기 씨발 거르는 게 말이 되냐고. 답이 없어요. 다 쓰레기인데 무슨 씨발 거르고 자빠졌어. 강퇴 안 해요. 그래서 여긴 쓰레기 더미예요. 저도 쓰레기고요. 이쁜 쓰레기만 모아봤자 어차피 쓰레기예요. 여기 플랫폼은 다음팟 때부터 대대손손 전해져 오는 판테양 시절 때부터 답이 없는 집단의 무리들만 있었기 때문에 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니네들이 인종차별을 하든 뭘 하든 전 다 이해해요.
고길동님이 다섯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웬만해서는.
쓰레기들 크크.
근데 님들 걱정 마세요. 님들보다 제 인생이 더 쓰레기니까. 원딜 노려야 될 것 같은데? 나이스! 리신쿤 믿고 있었다큐. 이래서 믿으면 안 돼요. 이래서 믿으면 안 돼요, 사람을. 믿으면 배신하거든요. 제가 이래서 무교예요. 너도 씨발 혼혈로 태어나서 턱 씨발 턱 맞아가지고 턱 돌아간 채로, 코도 맞아가지고 코 반대로 돌아간 채로 방송하던가 개새끼야. 힘들게 씨발 어? 하고 있구만. 뭔 넌 돈을 벌잖아야. 집, 집 구석에서 씨야 어? 고추만 긁으면서 비트코인에서 십억 번 사람도 있는데 너도 하던가 개새끼야. 가야 될 것 같은데요, 님들아.